우리는 오랜 친구. 오늘만은 부담 없이 한 잔 마시자. 스코틀랜드 위스키 원액 올드. 우리는 영원한 올드파. 자, 마시. 가격은 고급 위스키의 절반.
천연의 맛이 듬뿍 쇠고기가 들어있는 맛 좋은 다시다.
자, 넣어볼까요?
콩나물국 묵국. 그럼요, 쇠고기 다시다죠.
그거 진국인데?
칼국수 수제비. 그렇지, 쇠고기 다시다지. 야, 맛 좋은데. 쇠고기가 들어있는
맛 좋은 다시다.
새로운 맥스웰 그래뉼 커피입니다. 미국 제네럴 후즈의 패시픽 공정으로 만들어져 맛과 향이 더욱 새로워졌습니다. 그래뉼 커피는 뜨거운 커피로 마실 때 더욱 맛있습니다.
커피는 맥스웰, 크림은 프리마.
동서식품.
세계에 자랑할 동아 원색 대백과사전 19만여 항목의 방대한 내용과 세계 정상급 인쇄 수준.
안녕하십니까. 동아출판사 김상문 오시다. 동아 원색 대백과에 대하여 많은 성원 있으시기 바랍니다.
동아출판사.
그로리아 가구. 인도네시아산 원목을 세계에서 인정받은 우리의 솜씨로 정성 들여 만든 그로리아 가구.
그로리아 가구는 모양 좋고 튼튼해요.
멋과 실용성을 살린 생활에 알맞는 가구 그로리아.
고려 페인트. 집안 어떤 곳이라도 고려 페인트에 맡겨주십시오. 집안 구석구석을 예쁘게 단장해드립니다.
어머나, 우리 집이 말끔해졌어요. 바둑이 집도 예뻐졌어요.
색으로 선택하는 고려 페인트.
오스카 부띠. 에스콰이아 숙력화의 신제품 오스카 부띠. 감각이 달라졌습니다. 소재가 다양해졌습니다. 오스카 부띠. 숙력화의 전후 패션 오스카 부띠 부츠.
오스카 부띠 핸드백.
오늘 에스콰이아를 새롭게 경험하세요.
서구식 금융서비스 탄생.
저희는 3개월에 한 번만 은행에 들리죠.
국민종합통장과 카드가 있으니까요.
각종 신용거래와 자동지급기에서 뺏은 현금.
매월 수입금, 공과금 등을 모두 국민은행 컴퓨터가 자동 처리해서 매월 보내주는 거래 명세표가 바로 제 가계부인 셈이죠. 거래 실적에 따라 예금 잔액보다 더 쓸 수 있으니 이게 바로 서구식 자동융자랍니다.
국민은행.
아남 나셔널 크리스탈 오토. 뚜렷하고 화려한 색상. 세계적인 나셔널과 기술 제휴한 아남 크리스탈 오토 칼라 텔레비전.
구하기도 힘들었지만 볼수록 역시 좋더군요.
아남 나셔널.
신선한 쇠고기와 천연 양념이 듬뿍.
맛 좋은 다시다.
천연의 맛이 듬뿍 든 다시다 하나면 음식 맛을 내는 데는 충분하겠어요.
이젠 역시 다시다죠. 천연의 맛이 듬뿍.
맛 좋은 다시다.
대성연탄. 최신 완전 자동 시설로 생산되는 대성연탄은 품질 향상과 소비자 보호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대성연탄은 화력 좋고 오래 타요. <laughs>
35년 전통의 대성연탄.
지금 패션의 새바람이 불어온다.
도시 속에 새 패션이 인다.
정통 하이 패션.
언제라도 오세요.
구라파의 명물 파 비누.
피부를 탄력 있게 가꿔주는 싱싱한 비누 럭키 파.
온몸을 감싸는 라임향이 상쾌합니다. 라임향의 싱싱한 비누 럭키 파.
실루엣이 돋보이는 골든 니트.
제일 모지.
뭐하니?
어? 보면 몰라? 산도 먹는다 왜?
에이, 너 산도 먹을 줄 모르는구나. 이렇게 비틀어서 크림부터 먹고. 잠깐! 산도는 워낙 맛이 좋으니까 한 입에 싹!
어?
척하면 알아야지.
그럼 난 뭐야?
깨끗하고 고소한 백설표 식용유. 깨끗한 건 백설표 식용유죠. 고소한 건
백설표 식용유예요.
아, 그래서 품질을 첫눈에 알 수 있구나.
깨끗해요, 고소해요, 백설표 식용유.
좋긴 좋구나.
즐거운 생활 속의 금성 카세트. 금성 카세트는 어느 곳에서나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매력의 사운드, 금성 카세트. 회화 공부에도 역시 금성 카세트예요.
조미료의 원조 미원이 새로운 종합조미료 미원 쇠고기 맛나를 내놨습니다.
신선한 쇠고기와 마늘, 양파 등 싱싱한 야채와 양념.
직접 맛을 보시고 말씀해 주세요.
미원 쇠고기 맛나.
어이, 백설햄!
백설햄 비엔나? 아이들이 좋아해요.
어이, 백설햄!
백설햄 luncheon meat. 영양 간식으로 좋아요.
역시 백설햄이군.
신선하고 부드러운 백설햄.
백설햄 불고기 햄!
새로 나온 불고기 햄은 동그란 불고기예요. 자, 동그란 불고기 한 접시요.
동그란 불고기? 거참 맛있는데.
야, 동그란 불고기.
백설햄 불고기 햄!
찌개에도 좋아요.
셔링. 오스카 셔링. 에스콰이어의 주름 있는 부츠. 오스카 셔링 부츠. 주름, 칼라, 감촉. 매혹의 셔링 부츠를 만난다. 이 겨울을 새롭게 하는 에스콰이어 부츠. 오스카 셔링. 에스콰이어. 오스카 셔링 부츠.
세계적인 조미료 전문 메이커 미원이 만들었습니다. 미원 쇠고기 맛나 써보셨지요? 네, 쇠고기 국물 맛이 기가 막혀요. 찌개에도 너무너무 좋아요. 쇠고기 맛을 내는 데는 아주 그만이에요. 주부 여러분, 맛은 정직한 거예요. 미원 쇠고기 맛나.
집념의 손이 깎아내는 우아미 클래식장, 우아미 각시장, 우아미 장식장, 우아미 식탁, 우아미 신제품은 마디카나무를 손으로 깎은 클래식 조각품. 신흥목재공업. 16매들이 대형 네오파스, 3매들이 대일파스 금빛 세포장 개발. 이제부터 보다 싼 값에 파스를 공급하게 되었습니다.
16매들이 대형 네오파스.
3매들이 대일파스.
정전 포장과 함께 애용해주세요.
대일파하.
여성의 아름다움, feminine hair color. 다양한 색상으로 당신의 개성을 찾으세요. 아름다운 갈색 머리. 새치머리엔 페미닌 84, 85가 좋습니다. 동성제약 페미닌.
플라이 랜드로버 플라잉 부츠.
젊음의 플라이 부츠 축제.
젊은 감각으로 플라잉 부츠.
젊음의 나래 랜드로버.
피부의 새로운 탄생, 아모레 리바이탈. 당신의 피부에 활력을 드려요. 찬바람에도 싱싱하게 피어나는 피부, 리바이탈. 당신의 피부가 새로운 아침을 맞는다. 아모레 리바이탈.
에로이카 사랑의 선물 대잔치.
적은 계약금으로 에로이카도 장만하시고 따뜻함도 가지세요. 정말 좋은 기회네요. 네, 늘 벼르던 오디오, 칼라 텔레비전도 사고 그 좋은 태광 담요까지 준대요.
12월 1일부터 30일까지.
따뜻함을 전하는 에로이카 사랑의 선물 대잔치.
태광전.
생생한 자연의 맛, 생. 호프향이 살아 숨쉬는 생생한 맥주, 생. 이제부턴 평생 맥주 생을 즐깁시다. 생생한 자연의 맛, 생.
피부에 느끼는 생명력, 두벌 알로엑스. 새로운 기대를 약속하는 신선한 변화, 두벌 알로엑스. 새로운 기대를 약속합니다. 꽃샘 두벌 알로엑스.
인생 정상. 그러나 피로한 몸에서 생기찬 활력이 솟아날 수 없습니다. 만성 피로, 신경통, 정력감퇴, 아로나민 골드.
체력은 곧 국력입니다.
종합 활성 비타민 아로나민 골드.
손이 왜 이렇게 저리나.
신경통은 뼈마디에 염증이 생겨서 열이 나고 통증이 옵니다. 부루펜은 염증을 빨리 가라앉혀 신경통을 낫게 합니다. 부루펜은 순한 약입니다. 나이 드신 부모님을 편안하게 해드립시다. 햇불표 3일제약.
김철이, 예, 철이는 감기반장. 철이는 다 나았으니까 감기반장이 아니에요. 어린이 감기엔 노바킹 시럽. 열은 내리고 콧물은 들어가고 기침이 멈추죠. 감기 조심. 어른은 노바캅셀 동광제약.
전통과 명예를 소중히 여기는 당신은 진로 위스키 선물 세트를 선택합니다. 진로 위스키 선물 세트에는 전자탁상시계, 골프 퍼팅 배터리, 휴대용 스테인레스 술병 등 다양한 선물이 들어있습니다. 진로 위스키 선물 세트.
벗기 쉬운 고무장갑이 새로 나왔어요. 장갑 속이 순면이죠. FDA 기준 색소만 사용하는 마미손은 국제 수준의 고무장갑이에요. 엄마의 손처럼 부드러운 마미, 마미, 마미손.
백설 속에 빛나는 피부 라미벨 라리싱 크림. 성 화장품 라미벨 라리싱 크림. 이젠 바꿔보세요. 라피네 라미벨.
삼익 악기 120년 전통의 미국 볼드윈 피아노사와 합작회사 설립.
세계 48개국에 수출되는 삼익 피아노는 수요자의 편의를 위해 12개월, 24개월 수요자금용 할부 판매도 취급하고 있습니다.
피아노 국내 최초의 KS 표시품 삼익 피아노.